자, form.txt를 그대로 다운로드 받아서 연 후에 자, 여실 때 그냥 막 열지 마세요. 지금 그냥 여니까 얘가 좀 약간 그러네요. 자, form.xml을 가져다가 여실 때 이런 EditPlus 같은 걸로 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 깔끔하게 열려요. 자, 그리고 10라인에 아까 지운 부분에 그 밑에 부분을 긁어다가 그대로 갖다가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저장. 그러면 오류 다 떨어지죠. 그래서 이 form.xml 관리하는 게 제일 까다롭고요. 제일 어려워요. 사실은 그 코딩하는 것보다. 자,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우리가 Mybatis 사이트에 잠깐 가볼게요. Mybatis 사이트. 자, 브라우저를 여신 다음에 blog.mybatis.org 예, 가보세요. 자, blog.mybatis.org 입니다. 자, blog.mybatis.org고요. 여기 지금 강도처럼 생긴 애 있잖아요. 새. 이 새가 Batis라고 하는 새입니다. 자, 이 Batis에 대한 소개가 about에 있습니다. About. 에 가시면 쭉쭉 내려가시면 얘입니다. 똑같이 생겼죠? 검은 두건 쓴. 예. 얘가 Batis라는 새랍니다. 종달새가 생기지 않았어요? Batis. 자, 그러면 이 MyBatis가 하는 일은 MySQL이나 오라클이나 혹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JDBC 프로그램, 그 자바 오라클 프로그램 같은 이런 그 RDBMS가 많잖아요. 걔하고 연동할 때 주로 사용하는 외부 그 framework입니다. 자, 보시면은 home, product 뭐 해가지고 contribute에서 뭔가 메뉴들이 쭉 있고요. 먼저 다시 홈에 가시게 되면 지금 MyBatis 버전이 3.5.1이 release 됐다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019년에 막 만들어졌다. 네, 새로 release 됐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는 새로운 버전은 사실 우리한테 별로 의미 없고요. 자, 밑에 그 홈 바로 옆에 보시면 product 보이죠? Product 가볼게요. 자, product에 가시면 Mybatis 3 오른쪽에 SQL Mapping Framework for Java 보이죠? 여기 지금 제가 좀 화면을 확대 안 하고 있습니다. 자, Mybatis 3에 SQL Mapping Framework for Java 나오고요. 다운로드나 docs 있잖아요. 우리는 요게 중요해요. Document. 이거 여러분들이 계속 보셔야 돼요. 네, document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Docs.
Document에 가면 자, introduction하고 MyBatis가 뭔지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고 밑에 보시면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한국어, 중국어 해가지고 버전별로 나와 있는데 자, 한국어 클릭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깔끔하게 한국어로 이제 번역이 되고요. 자, 이 번역자는 이동국이라는 사람이 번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 MyBatis는 무엇인가요? 자, 우리 같은 개발자가 지정한 SQL, procedure, 그 다음에 이런 persistent를 제공해주는 framework다. 뭐 이렇게 메시지가 뜨고요. 자, 그 왼쪽에 보시면 소개, 시작하기, mapper 설정 뭐 이런 것들 보이죠? 자, 그 중에 시작하기. 자, 그리고요. 자, 이 MyBatis를 쓰려면 이걸 해주세요. 했죠, 우리가? 오라클 이제 org.mybatis 안에 버전은 현재 여러분들의 버전과 맞는 거 pom.xml에 다음의 설정을 추가하자. 잘 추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있는데 보시면 XML 보이세요? 자, XML 설정 파일에서 지정하는 MyBatis 핵심이 되는 설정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요걸 갖다가 붙이세요 라는 말이 나옵니다. 요거. 요거죠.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요거예요. 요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갖다가 붙일게요. 쭉 긁어 붙입니다. 긁어 붙이는 거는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은 이제 복사 붙여넣기가 우리 할 일이에요. 자, 복사하시고 스프링으로 오십니다. 자, 스프링으로 오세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지금 XML 파일이고 얘는 자바가 이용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자, 이제 오타 내시면 안 돼요. 자, 마우스를 제가 확인해 볼 테니까 자, src의 main의 resource, main의 resource입니다. Main의 resource. 거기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저 아래쪽에 other XML wizard에서 XML 찾으신 다음에 쭉 밑에 내리시면 이렇게 생긴 애가 보입니다. XML 파일이라고 하는 애입니다. Wizard에다가 제가 XML을 선택해서요. 얘를 만들었어요. 얘를 찾았어요. 자, MyBatis도 설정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XML 파일을 클릭한 후에 next. 자, 파일 이름은 mybatis 빼기 config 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Mybatis 빼기 config. 이거는 이름을 내 맘대로 진 거예요. Mybatis config 아니고 yourbatis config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름만 정확하게 여러분이 나중에 긁어올 수만 있으면 됩니다. Mybatis config라고 쓰시고 finish. 그럼 뭐가 이렇게 왔죠? 그럼 얘 다 싹 지워버리시고 아까 긁어온 애를 갖다가 붙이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Mybatis 설정 파일이잖아요. 그 설정 파일이라서 여기에 config.dtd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Mybatis 3 config.dtd. 여기가 config가 아니고 다른 말이 들어가 있으면 이거 오류예요. 나중에 오류 납니다. 자, 되셨죠? 자, 그래 놓고 environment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다 싹 지워버릴게요. environment라고 되어 있는 부분 싹 지워버리기. 이거 왜 지우냐면 이거 나중에 되면 이거 일단 내용만 잘 보세요. 야, 딱 보니까 뭐 같아요, 이거? 드라이버 URL, username, 패스워드. 예전에 우리가 JDBC에서 했던 거죠.
Connection.
태그로 돼 있죠. Connection 만들 때 썼던 거잖아요. 근데 그걸 connection을 여기다 넣지 않습니다. 얘는 또 다른 데다 놔야 돼요. 그래서 눈으로만 슬쩍 보시고 자, environment라고 돼 있는 부분은 지워버리십니다. 깔끔하게 요것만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저장. 아, 물론 여기 뒤에 또 우리가 추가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 추가는 예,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 되셨나요? 되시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안 지운 내용 중에 mappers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mappers라는 거는 일종의 XML 파일입니다. XML 파일이고 이 파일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select query나 insert query가 직접 들어가는 코드예요. 이 코드가 이 안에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select 별 from employees 라는 코드가 이 mapper라고 하는 이름의 XML 파일 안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그 파일이 org/mybatis/example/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뭡니까? 이거는 폴더 이름이죠, 폴더. 그래서 이 폴더를 우리는 그냥 이름을 뭐라고 할 거냐면 그냥 예, mapper라고 할게요. 이게 너무 길어요, 이름이. MAPPER, mappers 이렇게 바꿀게요. 아까 org slash 뭐 mybatis slash 뭐 example slash 뭐 이렇게 하면 우리가 폴더를 여러 개 계층으로 타고 들어가야 되니까 저희는 mappers의 예, blog mapper.xml인데요. Blog mapper 지워버리고 블로그 지워버리고 XML을 지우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member mapper라고 할까요? Member mapper. 자, member mapper라고 하는 저 XML 파일 안에 뭐가 들어간다고요? 예, select, update, delete, insert라는 코드가 직접 저 안에 들어가요. 그 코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mapper라고 이야기해요. 매핑시키는. query문과 매핑시키는 예, 명령문이 이 안에 들어간다고 해서 이렇게 mapper라고 합니다. 자, 저장하세요.
자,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 뭔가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연락이 복사 붙여넣기 하고 있습니다. 자, Mybatis config.xml에는 이거 보라 그랬죠? config인지 아닌지. 이거 나중에 config가 아닌 경우에는 오류가 나니까 여기를 잘 보세요. 자, 그리고 mappers의 member mapper.xml이고요. 자, mappers라는 폴더가 지금 현재 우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폴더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자, 어디다 만드시냐면 잘 보세요. 또 이것도 엉뚱한 데다 만들지 마시고 소스의 main의 resources 요 아래다가 mappers라는 아까 넣은 요 파일 이름이랑 똑같은 요 폴더 이름이랑 똑같은 폴더 하나를 만드시고요. 자, 폴더 예, 그리고 그 폴더 이름을 mappers라고 해서 mappers 자, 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요 이름과 완벽하게 같은 이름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Mappers 만드셨나요? 네, 여러분들 표정 보면은 이게 지금 뭐 하는 건가 뭐 이런 표정이죠. 자, 다시 mappers 안에 member mapper 대소문자 완전히 확실하게 생긴 얘를 가져다 control C 해서 완전히 똑같은 이름의 mapper 파일을 만듭니다. 자, XML 파일이니까 wizard에서 XML 파일을 만드신 다음에 파일명 정확하게, 이거 파일명 한 자라도 한 글자라도 틀리면 그냥 또 오류 나요. 그래서 finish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자, 아이콘 모양이 이거 이상하게 생겼죠, 이거? 이건 아이콘 모양은 의미 없어요. 이 패키지처럼 생겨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폴더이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콘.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mappers 안에 member mapper.xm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셨어요? 네, 힘듭니다. 자, 어휴, 이것만 복사하고 끝낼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웹으로 가신 다음에, 자, 예, 웹으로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리신 다음에 계속 내리십시오. 자, 계속 내리다 보면 mapper라는 애가 하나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생깁니다. 여기가 mapper이네. 자, 여기가 mapper인 애를 또 긁어다가 붙입니다. 자, 여기 mapper를 자세히 보시면 select 별 from blog where id equal 뭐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 코드 그냥 그대로 들어갔죠. 이 코드가. 그러니까 이런 코드를 가지고 있는 파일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member mapper라고 이야기해요. Mapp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mapper를 사용해야 되니까 또 여기서 자, 여러분들 표정 보면 진짜 되게 웃기거든요. 여기서 자, 쭉 긁어다가요. 그대로 긁어다 control C 갔다가 그대로 갔다가 붙이세요. 자, 요거는 mapper 파일이기 때문에요. Mapper 파일이기 때문에 여기 이름이 mapper여야 돼요. 되시죠? 자, 그리고 namespace는 지워버립니다. 네, namespace 잘 보시면 아까는 slash였는데 지금 점이죠. 점하고 slash의 차이점이 뭘까요?
하위.
점은 아니, 여기서 점점점 많이 들어갔잖아요. 이 점은 얘가 뭐란 뜻이야?
하위.
클래스.
얘가 자바 클래스란 뜻이에요.
어.
이거 클래스일 경우에는 앞에다가 패키지명을 이렇게 쓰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슬래시로 썼잖아요. 그럼 이건 얘는 뭐람 자바가 아니고 얘는 이거는 그냥 일반 파일을 의미할 때는 슬래시로 씁니다. 되세요? 그러니까 얘는 나중에 결국 누구랑 붙인다는 얘기예요. 자바 파일이랑 붙인다는 얘기예요. 자바 파일이랑 매핑시켜서 쓰겠다는 의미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자바 파일이, 어이구, 이런 자바 파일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지워버리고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mapper를 넣는 순간서부터는 아무 이유 없이 오류가 잘 나요. 물론 예, 이유는 다 있습니다만, 자, 그죠? 자, 그리고 나서 select ID, select blog, result type blog, select 별 from. 우리는 요거 하나 쓰기 위해서 이렇게 아주 험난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하나 쓰려고. 자, 저장하시고요. 나중에 여러분들 한참 하시다 보면 JDBC로 하라고 하면 또 못해요. JDBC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예, 지금 얘는 초창기에 처음에 세팅할 때만 되게 어렵고 그다음부터는 되게 편하거든요. 그냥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남의 거 가져다 쓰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mapper 쓰고요. select 어쩌고저쩌고 지워버리시고요. 딱 mapper라는 애만 하나만 딱 남겨놓으시면 돼요. 이게 준비 상태. 준비 상태. 자, doctype mapper. Mapper 파일에는 doctype mapper가 있어야 되고요. Configuration 파일에는 doctype configuration이 들어가야 돼요. 설정하고 mapper하고는 완전히 개념이 달라요. 설정은 뭐예요? 오라클 OJDBC 6.4를 메모리로 올리고 HR 계정으로 붙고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게 설정이고, mapper라고 돼 있는 거는 실제 select, update, insert, delete를 날리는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게 mapper예요. 되시죠? 그래서 둘 다 XML 파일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갖다가 막 붙이고 쓰는 분들이 계시는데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항상 보세요. 이게 mapper 파일이면 mapper라는 doctype이 있고 여기 mapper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설정하는 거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주말 동안에 내일 제가 이제 미리 과제를 하나 미리 생각을 해서 내드릴 건데요. 제가 과거 C반에서 문제로 내려고 했다가 여러분들이 너무나 어려워할 것 같아가지고 못 낸 문제 중에 하나가 to-do list였어요. To-do list. To-do list 프로젝트 우리가 만들 겁니다. To-do list. To-do list. 그래서 to-do list가 뭐냐면 내가 몇 월 며칠 날 이러이러이러한 일을 할 거야. 그래 놓고 진짜 했으면 체크, 못했으면 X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만들려고 해요. 구동했다 안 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프로젝트를 차츰차츰 하나하나 우리가 게시판을 만들고 나면 여러분들이 그 게시판 만든 걸 토대로 해서 to-do list에 살을 계속 붙여가지고 게시판이 끝남과 동시에 to-do list 프로젝트도 함께 같이 끝나게 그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내시면 되고요. VO를 어떻게 할 것인지도 스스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거 오라클 아니 뭐냐 스프링에서 이거 했던 거를 그냥 그대로 이용을 하는 걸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막 얼굴들이 그냥. 자, 이거 프로그램 올려드릴까요? 올려드려요? 예, 예, 이거 그대로. 네. 자, two parameter를 제가.
응.